네, 전문가들과 함께 오늘의 정치 현안 짚어보겠습니다. 배은희 전 새누리당 의원, 강석진 전 서울신문 편집국장, 윤희웅 한국사회여론연구소 조사분석실장, 배종찬 리서치앤리서치 본부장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배은희 의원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예.
조금 전 뉴스에 말이죠. 증인 출석을 정당한 이유 없이 거부했다 해서 정용진 신세계 부회장이 유죄 판결을 받았는데요.
네.
국회의원 해보셨잖아요. 증인들 부르면 왜 이렇게 안 와요?
예, 뭐 여러 가지 이유를 대고 안 오시는데 아무래도 국회에 출석하면 힘드시니까 좀 어떻게든 좀 피해보려고 하시는 <laughs> 그렇죠.
예. 예. 국회 출석할 일을 안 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뭐 증인 출석 요구가 좀
예.
예.
무리하게 되는 면도 있고요.
네.
그러니까 정치적인 문제 때문에 그렇게 진행되는 면도 있기 때문에 그 국회에서도 증인 출석 요구를 할 때 좀 신중하게 해야 되고 또 증인 출석 요구를 받은 분들도 국회를 존중하는 그런 문화가 장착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이번에 판결이 그런 큰 의미를 갖는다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 뭐 그룹 부회장 같은 사람한테 1,500만 원 벌금이 무슨 강제력이 있겠습니까? 검찰 구형보다 2배 이상의 형량으로 재판부가 선고를 한 걸로 봐서는 이것은 좀 중하게 다스려야 된다 이런 의지는 보이지만 현행법으로 벌금 얼마 때리는데 그건 무서워서 그럼 다음에 나오겠어요? 어떻게 보세요, 강석진 평론가?
뭐 돈 액수로만 보면 그렇겠습니다만은 일단 저것도 유죄 판결이고 이 사회에서 거기에 대해서 앞으로 응징해 가겠다는 의사표시이기 때문에 이걸 신호탄으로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저 사람만이 아니고 여러 사람이 지금 같은 경우로 해서 유죄를 받았잖아요.
네. 네, 네.
예.
진짜 이게 그 경고의 의미가 될까요? 전 별로 안 그럴 것 같은데 법을 고쳐서라도 좀 무겁게 정말 형량을 좀 뭐 하도록 뭘 한다든지 뭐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저러고도 이제 안 나오면
예.
예.
그때 가서는 우리 고 박사님 말씀하신 대로 이거 좀 높여가야 되겠죠.
예.
저런 상황을 보면 국회의 권위가 말이죠.
네.
예.
자꾸 이렇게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습니다.
근데 증인 출석 안 했다고 유죄 판결 받은 게 처음이잖아요.
네. 아, 그런가요?
예.
예. 그럼 그동안은 유죄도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동안에 뭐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게 의미가 굉장히 크다고 봅니다.
네.
사실 재벌 총수한테 얼마를 벌금을 내야 그게 이제
네.
타격이 올 것이냐.
벌금으로 <laughs>
예.
아, 아하.
예, 타격을 받으시겠습니까? 그러는 것보다도 예, 굉장히 그 판결에, 유죄 판결에 의미가 있고, 그러니까 국회를 존중해야 된다, 또 법을 지켜야 된다 하는 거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예.
예. 그 지금 대통령이 만찬 정치를 시작했다.
네.
뭐 소통 정치를 시작했다.
네. 네.
이런 얘기도 있는가 하면 만찬에 참석한 야당 지도부 간사단이 제대로 할 말 못해서 들러리만 선 것 아니냐.
네. 네.
뭐 이런 야권 내 비판도 좀 있고 그런데 지금 상황을 어떻게 보십니까? 배종찬 본부장.
네, 대통령 관련해서 보면은 인사 부분은 사실상 지금 현재 상당히 좀 그 비판을 받고 있는 형태이고 또 반사적으로 이 북핵 위기는 대통령 지지도를 소폭 반등 또는 강보합으로 유지하는 그런 현상이 있었거든요.
네.
예.
일단은 그 내각의 구성이 일단락되지 않았었습니까? 이제는 말 그대로 이 여러 가지 논란은 있었지만 전문성을 발휘하고 그러한 어떤 역량들이 충분히 나타나는지를 이제는 검증하고 아마 평가하는 단계로 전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통령이 그래도 그 최근 들어서서 대화 협력적으로 돌아섰다는 것은 국민들의 어떤 그 평가가 좋게 나타났었고요.
그래요.
중요한 것은 이 북핵 위기가 맞물려서 최근에 리서치앤리서치 대통령 지지도를 보더라도 4월 15일 그 여론조사 결과가 되겠습니다. 대통령 지지도가 저희 조사 같은 경우는 4점 척도로 측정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예.
네.
60% 초반까지 올라갔던 지지도가 지금은 조금 주춤하지만 60% 초반까지 올라갔었거든요. 이런 걸
그래요?
예.
보더라도 북핵 위기와 대통령의 좀 전향적인 자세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 잘 모르겠다를 빼서 4점 척도로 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4점 척도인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그 평가를 유보한 경우에 재질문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어떻게 보면은
예.
더 정확해요?
무응답을 줄여 있는 그런 어떤 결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박근혜 대통령의 지지율이 60% 초반까지 올라갔다.
네. 지금 보면 이제 지금 언론에 보도된 것들 보면은 40% 중후반대, 그러니까 40% 초반대에서 중후반대로 올라갔다는 보도가 이제 지난 주말에 많이 쏟아졌거든요.
어떻게 보세요? 예. 예.
네.
이제 그런 것은 대통령이 야당과 어떤 대화하고 야당 지도부를 만나고 한 것이 반영됐다고 보기는 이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이제 북한의 대화 협력하겠다, 대화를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또 반영됐다고 보기 힘듭니다.
어허.
왜냐하면
예.
네.
목요일 저녁인가 사실은 그것을 발표했기 때문에 지난주 일주일 동안 집계한 것에는 충분하게 반영이 된 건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1차적으로 올랐거든요.
아하. 아, 그래요?
그것은 이 북한 위기, 북핵 위기 또는 북한의 도발 위협 상황에서 대통령이 상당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제 안보와
네.
예.
관련해서 안보 관리를 충실히 해냈다는 점에서 1차적인 평가를 받은 것이고요.
네.
그 이후에 이제 주말에 실시된 조사에서 방금 우리 이제 배 본부장님 말씀하셨듯이 추가적인 긍정적인 이제 점수를 얻게 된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야당과 지도부들과 대화하고 만나고 또 북한의 대화 협력을 제안하고 이제 이러한 전향적인 모습을 보인 것이 추가적인 지지율 상승으로 아마 이제 이번 주에 나올 것을 보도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하. 네. 아, 그래요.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시점에 따라서, 조사 시점에 따라서 어떤 사안이 반영되기도 하고 안 되기도
예.
네.
하는데, 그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 박근혜 대통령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에 대한 국민적 신뢰도, 이게 어떻게 나옵니까?
네.
그거 좀 높게 나옵니까?
그래서 국민들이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에 대해서 명확하게 그 개념을 인지하고 있을지에 대해서는 좀 의문인 부분이 있어요.
네, 네,
이명박 정권에서 있었던 여러 가지 북한에 대해서 입장 가지고 있던 것과는 많이 차이가 있는데요.
네.
근데 어쨌든 이것이 북한에 대해서 도발 위협이라든가 도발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대응하고 충분히 신뢰를 쌓아가면서 북한이 전향적인 자세가 나온다면 적극적으로 이제 지원해 나가겠다는 것인데, 이러한 기본적인 입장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사실 일정 정도 합의가 끝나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아. 네. 음. 네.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도발에 대해서는 단호하고 하지만 대화할 필요가 있다는 그런 평화적 협력 관계로 가야 한다는 인식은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예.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이 국면에서 상당히 유연하고 또 도발에 대해서는 단호한 입장을 보인 것에 대해서는 국민들의 신뢰가 높아졌기 때문에 당연히 박근혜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새 정부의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에 대해서도 상당히 긍정적인 평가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네. 아.
하지만 그 국민 여론을 보면 좀 더 중요한 부분이 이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의 정확한 내용을 사실은 국민들이 모르고 있다는 것도 좀 문제이거든요.
네, 네.
예.
어떻게 보면 대통령과 대북 라인에서 좀 더 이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의 구체적인 부분을 쉽게 설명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 3월 24일 북한 미래포럼이 실시했던 조사를 보더라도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에서 잘 알고 있다는 국민의 의견이 14.5%에 그쳤거든요.
네.
어느 정도 이름 정도만 알고 있는 부분을 포함하더라도 과반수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아하.
예.
그렇다면은 이 대북 문제를 다루는 라인에서 좀 더 명확하고 쉽게 국민들한테 이것을 어떤 식으로 전개할 것이라는 걸 설명을 해주는 것이 지금 이 시점에서는 필요해 보입니다.
네. 아하. 그건 그 사람이 잘 알아야 설명을 잘할 수 있잖아요.
예.
<laughs> 이게 창조경제도 그렇고 신뢰 프로세스도 그렇고
예.
네.
이게 대선 과정에서 공약으로 제시됐던 것들이긴 한데 이걸 정확하게 이거다라고 설명하는 걸 아직 제가 별로 들어본 적이 없어요.
네.
지난번 보면은 한 여론조사 기관에서 이제 박근혜 대통령 지지율이 조금 올랐다.
예. 네.
그러면서 거기에 이제 부연해서 대화 제의가 뭐 영향을 미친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저는 그거 보면서 조금 의아했던 게 올라간 퍼센테이지가 1.9%인데 오차 범위가 2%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오차 범위 내니까 뭐 큰 의미가 있어 보이지 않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대화 제의에 대해서 국민들이 그렇게 했다는 데이터적인 근거는 없어 보이고요.
예.
예.
그래서 저 나름대로 그냥 생각하기에는 콩쥐 신드롬 아니냐.
어,
밥도 해야 되고 빨래도 해야 되고 청소도 해야 되고 그리고 파티도 가야 된다고 그러면 다 콩쥐를 불쌍하게 보잖아요.
예.
어,
네네.
동정하잖아요.
어,
지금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도 국민들이 콩쥐 지금 보는 그런 기분이 좀 들죠.
어, 어.
그래서 콩쥐 신드롬 아니었겠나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예.
지역에서 저는 이제 주민들과 직접 많이 만날 기회가 많은데,
<clears throat>
예.
물론 뭐 저희 지지자들이 주로 대화를 하겠지만 상당히 그 대통령이 듬직하다, 이렇게 의연하게 아까 말씀에 대처하고 또 이렇게 굉장히 어려운 시기에 당황하지 않고 초지일관 이렇게 쭉 안정되게 대처하는 거를 보여주시고 있고, 또 모든 조치가 그러니까 강력한 메시지를 보낼 때 메시지를 보내고, 또 북한에 빌미를 주지 않게 대화 제의를 먼저 하고, 이렇게 시의적절하게 대응하는 게 굉장히 평가를 잘 받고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이게 북한 문제는 다 아시다시피 남북한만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주변에 국가들하고의 이 상호 협력이 굉장히 중요한데 존 켈리 국무장관이 한반도를 우리나라 날라오고 또 중국하고 또 중국이 거기에 화답하고 이렇게 주변의 국가들과 같이 외교적인 채널도 잘 가동하는 이런 모습들이 국민들은 굉장히 불안하잖아요.
네. 아.
지금 북한이 뭐 매일매일 <laughs> 뭐 이 강력한 발언 쏟아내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상당히 좀 믿음직스럽다, 좀 안심이 된다 이런 반응들이
예. 예.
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예.
예.
콩질가 될지 아니면 듬직한 맏며느리가 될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예. 예.
예. 그런데 이건 어떨까요? 조금 전에 우리 두 분 여론 전문가들께서 아직 반영되지 않은 부분이 있다 그러셨는데 그 대화 정치를 어쨌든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야당 지도부하고도 만났고 야당 간사단하고도 만났으니까요.
예.
그럼 이런 대화와 소통을 하는 모습, 이것은 대통령 지지율에 어쨌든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가능성이 많죠?
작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최근에 추세적인 측면에서 이제 표본 오차의 우리 분석은 차치하고 전반적인 추세가 이 4월 들어서 대통령의 지지도가 소폭이나마 상승하고 있는 국면을 그리고 있는 건 분명하거든요. 여기는 첫 번째로 북핵이라고 하는 외부적 위기가 대통령을 중심으로 해서 지지를 결집하는 효과가 나타나고 있고, 또
예.
네.
하나는 많은 그 국민들이 인사에 대한 부분이 문제라고 이야기하면서 대화 협력을 강조했던 부분이 그 여야 간의 어떤 대화를 하면서 확보가 됐던 측면이 있고요.
예. 예.
또 하나 중요한 점은 향후 이제 부분입니다.
예.
50여일이 지났기 때문에 역대 대통령 지지도보다 노무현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5월 달 70.9%에서 6월에 46.8%, 이명박 대통령의 경우에도 4월의 경우에 59.5에서 떨어지거든요.
예.
바로 이 이제는 이 임기 초반의 국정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가 이제부터의 평가라고 보여집니다.
네, 네.
예.
네, 어떻게 보세요?
예, 말씀하신 대로 이명박 대통령이 촛불 국면, 미국산 쇠고기 사태 이후로 지지도가 상당히 하락했다가 이후에 큰 폭으로 뛰었는데요. 그것이 친서민 중도 실용 스타일을 바꾼 것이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도 지금 상황에서 야당과 협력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이제 그러한 효과를 일정 부분 누릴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아. 네.
예, 그렇게 좀 긍정적인 부분을 미칠 수 있는 것들이 많아 보이는데 어제 이제 윤진숙 장관을 임명을 강행했어요.
네.
이 부분에 있어서 새누리당도 반대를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이 좀 부담을 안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
네, 이거 말하자면 소통 정치 흐름 속에 갑자기 또
지지율에도 좀 묻힐 것 같고. 예. 유턴했다.
예.
역풍이 생길 수도 있다는 질문이에요.
예.
아니 뭐 이거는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새누리당 의원들 스스로가 이 공사석에서 이야기를 하는 걸 보면
예. 예.
네.
굉장히 불쾌하게 생각하고 있는 걸 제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직접 한번 먼저 들어보죠.
네.
예.
당 분위기 어때요?
<laughs>
예. 네, 저는 뭐 당 국회의원보다도 지역 얘기를 많이 듣거든요.
예. 예.
지역에서는 아, 대통령 이제 일 좀 하게 하자 이런 의견이 많고요.
아, 그래요?
예.
저는 제가 연구원 출신이지 않습니까?
아.
네, 그래서 윤진숙 장관, 이제 장관 되셨죠.
예.
장관님이 어쩌면서 이해가 되기도 해요. 그래서 혹시 청문회가 이 필기 시험이었더라면
아.
예.
꽤 높은 점수를 받으셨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제 너무 이게 새 정부 출범이 늦어지고 했으니까 또 지금 뭐 장관 청문회 이렇게 가는 것보다는 또 대통령 보신 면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게 이제 부각되지 않은 부분이 있는데
아, 그래요?
예.
예.
일단 장관을 임명하고 또 이렇게 되니까 대통령이 또 어쩌면 힘을 실어주는 그런 또 모양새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배 의원님이 느끼는 분위기는 많이 다르네요?
그래서 윤진숙 장관도 잘 하시겠죠. <laughs>
예,
예.
또 우리 <laughs> 좀 전해주세요.
근데 저는 <laughs>
중앙정치 쪽 분위기를 좀.
예.
저는 이제 제가 조금 다른 이야기인데 옛날에 바다를 좀 취재한 적이 있었습니다.
<laughs>
그 우리나라 수산업이나 뭐 저기 어업면허 관계라든지 가보면 우리나라 바다가 참 난개발이 굉장히 심합니다.
아, 네. 아, 아, 아,
육지만 난개발이 있는 게 아니라 바다에도 난개발이 있고 우리나라 저기 해운업도 지금 어렵고 또 당시에 보면 해양수산부 공무원들 사이가 굉장히 바닥입니다.
그래요. 예. 아, 네, 네.
예.
그래서 이 해양수산부가 새로 출범을 하지만 엄청나게 큰 과제들을 많이 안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장관 문제가 이제 불거진 거죠.
아, 아. 임명장 받으면서 그래서 힘 있는 부처를 우뚝 세우겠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런데 그렇게 됐으면 좋겠지만
예. 아,
예.
지난번 청문회나 그 이후의 과정을 보면 참 불안불안한 거죠.
네. 아하.
정부가 국민들을 안심시켜도 모자랄 판에 국민들이 정부를 걱정해야 되는 판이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박근혜 대통령이 큰 부담을 안게 됐습니다.
네. 알겠어요.
예.
아, 대통령이 부담을 안게 될 것이다.
이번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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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윤진숙 장관의 임명으로.
거기에는 동의합니다.
그럼 이 문제는 어떨까요?
예.
예.
이런 부담도 있지만 경제민주화를 둘러싸고 속도조절론 등등에서 또 논란이 벌어지고 있잖아요.
예.
이게 여권 내에 이런 토론이 활성화되면서 지지율 상승으로 연결되기도 하지만 이걸 혼란으로 바라보면서 지지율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두 분은 어떤 느낌이세요? 지금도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clears throat> 윤희원 실장.
예, 지금 당내에 이제 혼란 이제 가능성들이 제기되고 있는 것인데요. 여러 가지 다른 목소리가 일단 대통령에 있어서 가장 그 자원들 중에서 제1간의 어떤 자원이라고 한다면 여당 의석수라고 할 수 있거든요.
아, 네. 아,
그것이 이제 전제된 것이 여당에서 한 목소리로 대통령을 지원한다는 전제하에 여당 의석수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보면 박근혜 대통령은 이제 여당이 과반을 넘는 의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어쨌든 안정적인 지금 자원을 얻고 있는 상황인데 그 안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목소리가 나온다면 그 자원이 제대로 자원 역할을 할 수 없는 것이니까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아하, 네. 아, 혼선으로 비칠 가능성이 더 높다.
예, 그러나 지금 봤을 때는 이명박 정부 초기에 어쨌든 그 한나라당 당시에 친이계와 친박계가 경쟁하는 구도 정도의 구조를 갖고 있지는 않거든요.
아, 그런 계파 구도는
예.
여전히 지금 다른 목소리가 일부 있다 하더라도 의사결정에 영향력을 발휘할 정도가 아니고 여전히 상당 부분은 어쨌든 친박 중심으로서 지금 이제 새누리당이 지금 위치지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것이 큰 타격을 주리라 이렇게 보지 않고 그냥 다양한 목소리 나오는 정당의 본연의 모습이다 이렇게 그냥 인식될 가능성이
아니다. 아하. 네. 네. 아하. 아, 그러면 잘하면, 잘
예.
예, 그렇습니다.
관리만 되면 오히려 당의 활성화 쪽으로 유도할 수도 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게 보시는군요. 예, 배정전 부분.
예.
지금 이제 경제민주화 관련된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 어떻게 다루어지느냐는 부분이고 이게 불편한 진실이 국민들한테 상당히 좀 불편함을 끼치고 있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왜냐하면은 경제민주화에 대한 어떤 그 개념 자체가 당과 대통령 사이에 이 어느 정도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점일 텐데 그 특히 중요한 이유가 이제 대선 공약 과정에서는 경제민주화가 상당히 강하게 작동이 됐지만
예.
네.
대선을 치르고 난 이후에 당선인 시절과 현재까지의 여러 국민 여론조사를 보더라도 이 경제 위기를 좀 극복하는 경제 상황이 좋지 않은 점을 극복해야 된다는 국민 여론이 오히려 경제민주화에 나오는 어떤 여러 가지 공약 사항들보다 우선 요구되고 있거든요.
네. 아하.
바로 그런 부분들이 대통령은 또 수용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 그래요? 아하.
예.
경제민주화라는 부분을 과연 어떤 식으로 실행하는 것이냐는 부분이 좀 더 그 당내와 그다음에 대통령 간에 좀 합의가 이루어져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요. 그렇군요. 예, 알겠어요.
예.
예, 예, 예.
이렇게 경제민주화를 두고 당내에서 얘기가 많지만 국민들의 70% 이상은 이 경제민주화를 좀 꼭 이루어져야 한다. 좀 찬성하는 입장인 것 같아요.
아,
예.
네, 그 경제민주화의 그 대전제는 기업에 벌을 주자는 게 아니라
네.
활성화.
공정 경쟁하는 그런 문화를 장착시켜서
예.
아,
중소기업과 대기업이 상생하는 그런 문화, 또 서민이 같이 그 어떤 나라의 이익을 같이 공유하는 그런 문화를 만든다는 거기 때문에 이게 국회에서 논의되는 과정에서 법이 그렇지 않습니까?
음, 네, 네,
입법 과정에서 그 새누리당 의원만 법을 낸 것도 아니고 경제 문제 관련된 거 민주당에서도 내고 그래서 그 내용이 다른 법들이 같이 논의가 됩니다.
네. 아하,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의견 저런 의견 나오는 건데 국민사회도 다양한 의견이 있으니까 국회에서 국민을 대변해서 충분히 토론하고 국민들한테 그 사안을
예, 아,
예.
네.
좀 잘 알려주면서 결론을 내는 그런 됐으면 좋겠습니다.
논의 활성화 쪽으로 갈 수 있다.
네.
예.
예, 지금 우리 자료도 봤습니다만은 70% 이상의 국민들이 경제민주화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이런 대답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죠?
네.
배은희 의원님 뭐 기업 경험도 계시니까
네.
예.
이것이 이 대기업, 중소기업, 중견기업 간의 상생 발전을 위한 하나의 공론이 된다면은 좋다.
네, 반드시 돼야 되죠.
예.
이제는 진짜 상생 문화가 장착이 돼야 됩니다.
아.
예.
짧게만 말씀드리면 세부적으로 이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대형마트 부분과 관련해서도 영업 일수와 영업 시간을 제한하는 것이 맞을지 아니면 품목을 제한하는 것이 맞을지, 그래서
아, 아,
예.
경제민주화의 이론적인 점을 더 가중할지 아니면은 현장의 답이 있으니까 좀 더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해야 될지가 과제일 것으로 보입니다.
그 공론화를 통해서, 예, 그래. 아, 알겠습니다. 이제 새누리당이 좀 더 이런 문제 가지고는 좀 시끌시끌해도 되겠네요.
예.
저는 두 분 말씀에 동의를 하는데
예.
예.
이제 요번 경제민주화 논쟁 과정을 보면 뭐가 문제냐면 대통령이 한마디 하니까 빠꾸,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예.
후퇴했다.
아,
이런 논의 과정 자체가 국민들 눈에 봐서는 좀 문제가 있다고 보여지는
예.
대통령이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있다?
거죠. 예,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국회에서 충분히 논의를 거치는 거야.
예.
누가 뭐랍니까?
아,
예.
그래서 저는 그거 보면서 버나드 쇼 묘비명입니까?
예, 그래요. <laughs>
우물쭈물하다 내 이럴 줄 알았지. 그게 <laughs> 생각이 나더라고요. 근데
예.
대통령이 말해서가 아니라 국회에서 자체 논의를 여과시켜가는 거는 누가 뭐라고 안 할 겁니다.
그래요.
그러나
알겠습니다.
예.
예.
근데 국회에서 입법 과정 보면 소위에서 이게 법안이 논의될 때 정부가 반드시 들어와서 의견을 내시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행정부의 수반이시니까 그런 이제 그 우려 섞인 의견을 내신 거라고 이렇게 저는 생각됩니다.
네. 음, 음. 글쎄요. 예.
<laughs>
예.
근데 대통령 한마디를 워낙 무겁게 듣는 이 집권당이 있어가지고.
예.
예.
<laughs> 그래서 지금 강석진, 예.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새누리당. <laughs> 네.
<laughs> 예, 하여튼 가이드라인으로 되는 것은 뭐
예.
네.
여당 입장이나 야당 입장이나 바람직하지는 않은 것 같고, 대통령
예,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네.
입장에서도 그거는 이제 국회 입법권에 대한 침해 논란이 있기 때문에,
네, 네, 그렇죠.
예.
예. <laughs>
대통령은 가장 나중에 가장 무겁게 결정을 내리는 것이지 그 논의가 이제 막 스타트 하려고 그러는데 좀 적절치 않죠.
아, 그래요. 예. 근데 국회가 그렇지 않다 그러니까 한번
네,
예.
믿어보죠.
예.
<laughs>
<laughs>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네, 감사합니다.